사랑하는 사람과 나누는 영원한 약속, 반지. 우리는 자연스럽게 왼손 네 번째 손가락에 반지를 끼우며 영원을 맹세합니다. 그런데 왜 하필 네 번째 손가락일까요? 그리고 왜 꼭 다이아몬드여야 할까요? 사실 이 작은 금속고리에는 로맨틱한 사랑보다 권력을 향한 욕망과 거대 기업의 치밀한 상술이 숨겨져 있습니다. 오늘은 인류 역사상 가장 작지만 강력한 도구, 반지의 팩트를 체크해봅니다. 왼손 약지는 심장과 직통으로 연결되어 있다. 들어보셨죠? 고대 이집트와 로마 사람들은 이를 vena amoris, 즉 사랑의 정맥이라고 불렀습니다. 심장이 감정의 중심이라 믿었기에 그곳과 연결된 손가락에 반지를 끼워 사랑을 가두려 했던 거죠. 현대 해부학으로 보면 이는 완전히 거짓입니다. 심장으로 가는 정맥은 열 손가락 모두에 공평하게 분포되어 있습니다. 약지가 특별하다는 건 과학이 발달하지 않았던 시절의 아름다운 오해였을 뿐입니다. 반지가 처음부터 사랑의 상징은 아니었습니다. 고대 사회에서 반지는 철저한 비즈니스 도구였습니다. 바로 인장 반지, signet ring입니다. 글을 모르는 사람이 많았던 시절 반지의 문양은 곧 그 사람의 서명이자 신분증이었습니다. 왕이나 교황이 반지를 내밀면 사람들은 거기에 입을 맞췄죠. 그것은 존경의 표시이기도 했지만 나는 이 권력에 복종한다는 계약의 의미였습니다. 그렇다면 결혼 반지는 다이아몬드라는 공식은 언제 생겼을까요? 놀랍게도 백 년도 채 되지 않았습니다. 천구백삼십 년대까지만 해도 서양에서도 결혼 반지는 소박한 금반지면 충분했습니다. 천구백사십칠 년 다이아몬드 기업 드비어스는 다이아몬드는 영원히 라는 슬로건을 내겁니다. 그리고 남자의 사랑 크기는 반지 가격, 월급 이에서 세 달치에 비례한다는 마케팅을 펼쳤죠. 수요가 있어서 팔린 게 아니라 마케팅이 문화를 창조해낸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우리는 아직도 그 광고 카피 속에서 살고 있는 셈이죠. 마케팅이나 미신이 아닌 진짜 낭만적인 반지도 있습니다. 십육 세기 유럽의 기멜 반지입니다. 평소에는 두 개의 반지가 따로 놀지만 합치면 완벽하게 하나의 반지로 변신합니다. 약혼 기간에는 남녀가 반쪽씩 나눠 끼고 있다가 결혼식 날 신부의 손가락에서 하나로 합칩니다. 물리적으로 떨어져 있던 두 사람이 비로소 완전한 하나가 된다는 철학. 다이아몬드의 화려함보다 훨씬 깊은 의미가 담겨있지 않나요? 고대인들이 굳이 원 모양을 택한 건 시작과 끝을 알 수 없는 영원성 때문이었습니다. 비록 혈관 이야기는 가짜고 다이아몬드는 상술일지라도 그 안에 담으려 했던 영원한 약속의 마음만은 진짜가 아닐까요?